네, 이제 봄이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저희 집 그 뚝방길 넘어 예, 중랑천길을 거닐면서, 사실은 오늘 산행 가려고 그랬어요. 지금 산, 그 산행 그 준비를 다 해가지고 왔는데, 아, 그냥 오늘 어, 중랑천을 워킹하는 거로 어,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뭐 이쪽 아, 체육시설에서는 뭐 노인들이 지금 저 운동도 하시고 참 좋네요. 예, 지금 저 지금부터 제가 이 중랑천 주변, 아, 주변의 그 경치를 한번 좀 담아볼까 합니다. 네. 네, 이쪽에 보이시죠? 지금 노인들께서 아, 이렇게 저렇게 아, 운동도 하시고 그러십니다. 지금 현재. 이제 여기가 그 장미공원이에요. 이게 여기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아마 오월 달쯤 되면 요 장미가 좀 상당히 많이 핍니다. 여기. 네, 이게 지금 장미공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들도 많이 찍고, 아, 그런데 아주 장미가 굉장히 이쁘게 핍니다. 여기. 이렇게 장미공원 한 이게 한 꽤 많이 심어놨어요. 이렇게. 어. 네, 이게 보이시죠? 이게 중랑천입니다. 야, 그 흘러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이게 이제 한강 줄기하고 이제 이어져 가는 샛강이에요. 이렇게. 아, 여기 이제 동대문구하고 저쪽에 중랑구, 저쪽 넘어도 중랑구, 저쪽 광진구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기가 참 이게 옛날에는 좀 환경이 좀 지저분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걸 싹 정비를 해가지고, 아, 물도 굉장히 깨끗해졌고 아주 살기가 상당히 좀 쾌적해졌습니다. 그 자치제가 되면서 참 이거 잘해놓는 것 같아요. 이제 돈도 돈도 많이 쓰는데 또 이런 거 잘해놔요. 뭐 꽃길 구성이나 이제 구-, 이렇게 꽃길 같은 거 저 조성해 놓고 그러는 거, 어, 휴식 공간, 주민들을 위한 그 휴식 공간을 참 잘해놓는 것 같아요. 체육시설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저기도 보이시지만 노인들이 저렇게 앉아서 쉬-, 휴식도 하시고, 어, 또 이제 저기 꽃이 피면 저기 저기가 이제 꽃 사진도 찍고 그러는 자리거든요. 예, 이제 봄 되니까 이 풀이 팍 이렇게 났습니다. 저는 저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이 풀 냄새가 그렇게 좋아요. 이, 이렇게 풀을 이렇게 뜯으면은 이게 풀 냄새가 나거든요, 이게요. 예, 풀 냄새가 싹, 풀 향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게 촌놈이라는가 봐요. 저는 뭐 스무 살까지는 시골에서 자랐으니까요. 예, 이제 학교를, 에, 그 시골에서 다녔어요. 그 저희 그 시골 마을은 아주 촌구석이에요. 아주 산속에 파묻힌 데, 동네인데 참 좋았어요, 동네가. 어, 지금도 저는 그, 그 마을이 그 초가집은 그거로만 생각을 해요. 뭐 현대 그 지금은 현대화 됐지만은 그런 집보다는 옛날에 그 시골에 초가집 눈이 하얗게 쌌을 때, 어, 그 분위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그 동네 산이 상당히 높아요. 그 동네에서는 그, 그 주변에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근데 그 바위가 참 좋습니다. 동네 그 산에서 내려오는 물도 깨끗했고 가재가 참 많고 그랬었어요. 음, 항상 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현대화되고 환경이 좀 뭐 골프장도 들어서 그래가지고 환경이 참 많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릴 때 아침 먹고 나가면 에, <laughs> 점심 뭐 거기서 저녁 때쯤에 들어왔던 거 산에서 놀고 들에서 놀고 그래고 자랐어요. 사실 그 정서적으로 사람은 시골에서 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어, 그 서울 사람들 자라는 사람들보다 삭막하진 않아요. 예, 굉장히 여유롭고 그 낭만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주 시골에서 어, 그런 문화 혜택을 많이 못 보고 자랐어요. 칠십사 년도인가 이렇게 전기가 들어왔어요. 그때 처음 이제 그 어, 전기불을 본 거죠. 등잔불, 그리고 호로등불, 이런, 호롱불, 그렇지 않으면 그 촛불 이런 데에서 살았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뭐 모든 것이 다 현대화됐지 않습니까? 예. 예, 저기 이제 꽃이 이제 꽃, 꽃을 가지고 조성을 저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그 동대문구에서 아주 잘 해놨어요. 어제 뭐, 저 튤립이라 그러나요? 튤립? 예, 저 꽃 이름 잘 몰라요. 꽃만 좋아하지. 근데 아, 이거 보세요. 참 꽃길 조성 잘 해놨죠. 예, 여기가 이제 장평교 위치인 것 같아요, 위치가. 예. 예. 이렇게 지금 어, 바깥에도 하나 여기 녀석이 나와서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laughs> 어, 이거 보세요. 아이고, 정말 이런 꽃 참 좋아하거든요. 이 자연 서로 이렇게 자라는, 예. 꽃다지라 그러나 이거 꽃이? 저는 뭐 어릴 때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잘은 모르지만 아직 꽃다지인가 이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이 꽃이라는 게. 어, 중랑천 보이죠? 아주 이렇게 물이 잔잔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음, 야, 아주 뭐, 어, 야생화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저한테. 예. 아, 지금 튤립 보세요. 아, 상당히 이쁩니다, 지금. 보세요. 요거 이제 보라빛, 아, 보세요. 참 화려하게 폈죠? 튤립. 음. 어, 또 저렇게 이쁘게 피고. 어, 여기 할머니들 이렇게 꽃 구경 오셨네요. 예, 예. 노랗게 피었습니다. 예, 그래서 할머니도 지금 막 꽃이 이쁘다 그러시네. <laughs> 어, 할머니도 꽃도 촬영을 그러십니다, 지금. 참, 저는 이상하게도 그 남자인데도 꽃을 이렇게 좋아해요. 오늘도 지금 우리 아빠도 꽃 촬영하고 있으니까 지나가신 분이 지금 이상하게 쳐다봐요. 근데 꽃을 제가 뭐 좋아하는 남자인데도 꽃을, 꽃을 좋아해요. 추잡스럽게. 예. 아, 보세요, 이거 참. 아주 노랗게 지금 현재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예, 색깔은 다 달라요. 지금 현재 이렇게 다양하게, 예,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해서 다 심어놨어요. 이것도, 이것도 좀, 저것도 좀, 어, 괜찮죠? 이것도. 예, 예. 여기. 아, 뭐 여기 오색 그 팔랑개비 이렇게 하나 구성을 해놨습니다. 어, 주변에. 이렇게 해서. 이게 자치가, 자치제가 되면서 이런 걸 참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전에 이게 자치제하기 전에는 이게 잘 안 돼 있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지금은 이제 요새 이제 구청장도 다음에 뽑혀야 되니까 신경들을 많이 쓰죠. 예. 저쪽에 이제 그 중랑구나 광진구 쪽에도 잘 해놨어요. 사실 동대문구는 거기만 못해요. 사실은. 그쪽에 더 잘 해놓더라고, 사실은 저쪽 건너가. 예, 그래서 올해는 여기가 원래 저기 이제 가을에 다른 꽃을 심어요. 이제 이거, 이거 지고 나면 또 다른 거 심고 계속 그렇게 그 철에 따라서 이제 그 꽃을 또 심어놓습니다. 지금. 아, 이건 저렇게, 어, 좀 막 키가 작은데도 이건 좀 이렇게 사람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줄을 매놨네요, 이렇게. 어. 아, 저 꽃이 화려하고 좋네요, 진짜. 어, 노란색도 이쁘잖아요, 이렇게. 어. 아주 저는 그 화려한 색깔을 참 좋아해요. 예. 제가 그 총각 때는 빨간 티도 입고 다녔었어요. 지금도, 지금도 입고 싶은데 좀 추측스러워 보일까 봐 못 입어요, 사실은. 예. 사실 그 빨간 티 입고, 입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 철이 덜 들었어요, 아직도. 예. 나이는 먹었는데, 저, 정신 연령은 이십 대예요. 아우, 이거 보세요. 벤치에다가 이렇게 꽃을 이렇게, 어. <laughs> 아, 진짜 이것도 이렇게 괜찮네요. 이렇게 놔놓으니까. 참, 어. 벤치에다 이렇게 놨네요, 꽃을. 음. 할머니가 저기 꽃 찍고 계셔요. 어. 아, 이거 꽃이 이쁜데, 이거. 벌써 여기는 꽃이 다 졌네요, 벌써. 오. 벌써 여기는 뭐 다 지고 떨어졌어요, 벌써. 어, 노란색. 어. 어, 요런 색도 이쁘죠. 예.
야, 참, 완전 보라색 꽃 같고요. 이거는 저렇게 좀 키가 작아요. 똑, 똑같은 튤립인데도 종류가 좀 다른 개량종인 것 같아요. 이거 다 키가 작아요. 음. 자, 아주 그, 휴, 그 운동하시고 워킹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어. 저 바깥쪽으로 이제 동관선도로예요, 저게. 차 지나가죠, 저렇게. 예. 우리 아파트, 우리가 아파트 주변에는 그 동관산도로 지나갑니다. 저, 저쪽에 저 용마산 보이죠? 저쪽에. 저기 용마산이에요. 예. 음. 예. 꽃들이 참 요즘 개량을 해가지고 상당히 이쁩니다, 이렇게. 어, 튤립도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아마 그 자치구에서 그 어느 구나 이렇게 다 해놨을 거예요. 근데 저희 동대문구도 에, 이렇게 잘 해놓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구청장도 신경을 많이 써요. 다음에 또 재선돼야 되니까. 벌써 이제 이것도 다 떨어져 가나요, 벌써. 어, 절반은 떨어졌어요. 어, 이거. 네. 이렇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살기가. 서울은 돈만 있으면 천국이에요, 진짜. 여기 벤치도 이렇게 해놓고. 어, 다음은 이제 저쪽으로 이제 건너가 볼게요. 네. 음, 저쪽도 이제 똑같이 그 튤립을, 이제 여름이면 여기가 이제 그 장평리 비치인데, 여기 노인들이 앉아서 휴식도 하고 그러는 공간이에요, 이쪽이. 예. 음, 여름에 저도 여기 가끔씩 와서 워킹하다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그러는 곳입니다, 이거. 네, 이쪽도 이제 튤립, 예, 똑같이 이제 조성을 해놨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정말 이쁘네요. 아주 화려하고 이쪽도 잘 해놨어요. 네. 자, 이렇게 꽃을 정말 예쁘게 심어놨습니다. 어, 가을은 아까 저쪽과 똑같이 이제 그 오색 팔랑갈비를 이렇게 해놨어요. 팔랑갈비가 돌고 있죠, 저쪽에. 네. 어, 아주 꽃이 화려하게 잘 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시간만 되면 이렇게 와서 어, 꽃 구경하면서 머리도 식히고 그러면 되는데, 먹고 살기는 사는 게 바쁘다 보니 이거 사실은 일부러 나오는 거 쉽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쉬어요, 그냥. 뭐 저희들은 뭐, 어, 쉬는 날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지금 쉬고 싶으면 그냥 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쉬는 날은 아, 전에는 산을 참 많이 갔어요. 근데 요즘도 제가 게을러져가지고 산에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산에 올라가니까 숨이 차가지고 못 올라가요. <laughs> 그래서 살이 찌다 보니까 제가 몸무게가 이제 한 뭐 세 자릿수에 가까울 정도로 이제 살이 쪘어요. 옛날에 총각 때는 제가 뭐 많이 나가야 한 육십오 킬로그램, 한 뭐 좀 나가면 육십칠 킬로그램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이제 세 사, 세 자릿수로 가, 가려고 지금 아주 이 몸무게가 아주 그냥 난립니다 지금. 그래서 요새 이제 우리 집사람이 하도 이제 뱃살이 나오니까 그 뱃살 빠지는 약을 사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약을 지금 먹고 있어요. 근데 뭐 또 혹시 또 간이 안 좋아질까 봐 그것도 많이 안 뜨면 하루에 한 알씩만 먹어요. 근데 그거 먹어서는 조금 좀 뱃살이 좀 조금, 예, 얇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뱃살은 그냥 나와 있어요. 나이 먹으니까 뱃살이 그거 안 빠지네요, 정말. 예. 제가 결혼해가지고 한 너무 말랐어요. 우리 장모님이 뼈다귀만 나오고 결혼할 때 그 이북 사람 같았었어요. 뼈만 나와가지고 광대뼈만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 장모님이 한 결혼한 지 한 일 년쯤 되니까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우리 장모님이 그, 그 종로 오가를 데리고 가서 그 원재 한의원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예, 거기서 이제 그 한약을 한 재를 줘주더라고. 그때부터 뭐 살이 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뭐 한없이 뭐 그냥 칠십 킬로그램 뛰도 금방 팔십 킬로그램 되더니 뭐 지금은 이제 구십 킬로그램 넘어가네 어쩝니까. 지금 이제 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요. <laughs> 현재. 이제 어, 여기도 솔직히 심어놨네요. 네. 아, 참 이쁘네, 이게. 아, 이게 그, 참 이쁘네요, 여기가. 아, 저 꽃을 많이 조성해놨죠? 튤립 계속 지금 이렇게 튤립만 조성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저쪽에 장미, 저쪽에 이제 그 건너편 장미꽃, 가을에 피, 저 오월달에 펴요, 저쪽에. 이제 오월달에 제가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오월달이면 저쪽에 중랑구, 저쪽에 지금, 아, 목동구 이번에는 아주 그 장미꽃을 잘 조성해놨어요. 근데 아마 시간, 시간이 되면 한번 그것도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여기 저쪽에는 뭐 세 군데를 이렇게 예쁘게 조성을 해놨네요. 네. 아, 정말 꽃 예쁘죠? 네. 지금 아주 화려하게 심어놨습니다. 할머니들이 저 너무 이쁘니까 촬영도 하시고 그러시네요, 지금. 네. 음. 어, 태극기 그 팔랑갑이에요, 저거는. 태극기로 다 이렇게. 아주 그 튤립이 상당히 이뻐요. 흰 꽃이 좀 빨리 떨어지네요. 이게 흰 꽃은 벌써 다 떨어졌어요. 아, 네. 정말 빨갛게 잘 폈죠. 네. 이건 좀 키가 작아요. 그래서 다른 튤립보다는. 네. 이렇게 펴 있고요. 네. 음.
어, 여기 튤립 이야기라고 써있네요. 아, 자치제가 되고 나서는 이런 걸 너무 잘 해놔요. 어느 구나 아마 다 이럴 거예요. 어, 이제 뭐 자치대에서 돈 돈은 엄청나게 써요. 근데 이제 또 이런 거는 어, 잘 해놓는 것 같아요. 대신. 예. 낭비들은 참 많이들 하더라고요. 뭐 쓸데없는 것들을 막 돈 쓰고 자치가 되면서 그러면 좀 어, 어떤 데 눈살이 찌푸려질 때가 있어요. 국민들 낸 세금을 막 엄청 막, 막 그렇게 쓰니까. 그래도 이제 또 이런 거는 또 잘해보니까 또 시각적으로 사람들이 보고 또 이제 즐기고 휴식 공간도 되고. 예. 예, 이쪽도 이제 튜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이쪽에. 예. 상당히 이쁘죠? 예, 그래서, 예, 예, 상당히 이쁩니다, 지금. 예. 아, 저렇게 지금 요즘은 저 체육시설도 저렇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저거 저 운동도 하시고, 예. 어, 그, 저, 그렇죠. 근데 저는 저런 데 가서 운동을 좀 하고 싶은데도 게으른 거예요, 사실은. 피곤하니까 좀 잠부터 자는 거예요. 예. 요즘 들어서 굉장히 게을러졌어요, 제가. 전에는 뭐 산에 참 자주 갔어요. 또 이걸 또 안 가니까 가기 싫어지는 거예요, 자꾸. 그랬더니 살이 뭐 엄청나게 쪘습니다, 겨울에. 이제 여름 됐으니까, 이제 여름이 이제 각, 봄 지나고 이제 여름 이제 갖고 오니까 빨리 이제 살 좀 빼야죠. 아주 그 배가 나와가지고 남사스럽습니다. 지금 너무 배가 나와가지고. <laughs> 예. 나이 먹으니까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찌는 건 순식간에 근데 안 빠져요. <laughs> 어. 네, 이제 여기까지 조성을 해놓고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요즘은 이제 그, 그 농장을 조그맣게 그 이렇게 분양을 했어요. 그래서 한 평 정도 이렇게 해서 그 밭을 하나씩 줬어요. 그래서 저희도 하나 당첨이 돼가지고 지금 거기다 상추 심어놨거든요. <laughs> 예, 지금 저렇게 또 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 이제 여기까지만 뭘 차- 촬영을 하고 다음에는 이제 그 다른 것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봄이니까 다른 봄이니까 이제 꽃을 좀 찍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보시고 시각적으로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